진학사를 보시면 보통 학부모님들이 이 배터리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. 선생님, 다군 한국외대 경영 5칸인데 붙을까요? 이 질문을 제가 받은 적이 되게 충격이었어요. 저한테 어떤 느낌이냐면 기침나고 열나는데 저 감기약 먹어야 돼요? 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. 배터리 칸수로는 합격이 가능한지 어떤지 알 수가 없어요. 진학사 페이지에 보게 되면 배터리 칸수를 합격 안정성이라고 얘기를 해요. 배터리는 지원자의 위치를 시각화한 거예요. 이 배터리를 자꾸 이제 현장에서는 뭘로 이해하느냐? 합격 가능성으로 자꾸 이해를 하더라고요. 페이지 보고 구체적으로 뭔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는 워딩이 정확해야 되는데 모의 지원을 관장하는 팀에서 배터리를 만든 친구가 제 기억으로 뭐라고 얘기했냐면, 아니 이거는 지원자의 위치를 시각화한 것이다 까지 얘기를 했고 제가 거기까지 기억이 나요. 그리고 제가 이 배터리를 크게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크게 고민하지 않다가 재작년부터 이 배터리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. 왜냐면 하도 물어보시니까 저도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 얘기를 가지고 이 배터리 칸수가 어떻게 나오는지 저도 고민을 해봤어요. 그 말을 가지고 제가 예상해 본 거예요. 뭐 제가 틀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데이터를 봤을 때 이게 맞을 것 같기는 해요. 이 배터리 칸수는 어떻게 나오냐면 분모는 이 학과를 쓰는 최고점이 여기 들어가고요. 최저점이 여기 들어가요. 그리고 분자에는 최저점이 이렇게 들어가고요. 내 점수가 이렇게 들어갑니다. 여기다 곱하기 100 하게 되면 비율 나올 것이고 그 비율에 적당한 기준에 맞춰서 배터리 칸수를 부여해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통 5칸 또는 4칸 뜹니다. 때에 따라서는 데이터의 분포에 따라서 여기가 6칸 나오기도 해요. 그러니까 이건 합격 안정성, 합격 가능성이 아니라 내 점수가 이렇게 멀리 가면 당연히 분자도 커지니까 이게 배터리 칸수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쉽게 말해서 칸수가 높다. 아, 맨 앞으로 내 위치가 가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. 6칸에서 7칸 가잖아요. 그럼 더 이쪽으로 가겠죠. 계속 계속 움직일 거 아니에요. 제 경험상 9칸 이상 잘 안 나옵니다. 9칸도 보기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아마 여기까지가 4칸 나올 거예요. 4칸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되게 특이하죠. 위치가 여기쯤 있는데 6칸 떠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데이터의 분포에 따라서 추합 중간 또는 중간 뒤에 있어도 6칸 나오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. 이거 좀 어려워요.